그러면 도시어부 얘기 나온 김에
네네. 죽고 싶고 죽을 뻔한 적까지.
마다님 그거 보셨나요? 쇼미 공지 뜬 거?
쇼미더머니 지원이요?
네.
자, 소개해봐. 혹시 도시어부 보세요? 혹시 마이크로닷 아세요? 마닥이? 안녕하세요. 저 마이크로닷이에요.
아, 잘 지내셨나요?
예, 잘 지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는노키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저의 작업 공간입니다.
마다님, 간단히 마이크로닷님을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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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티스트, 가수, 그리고 최근에 유튜버가 된 마이크로닷입니다. 본명은 신재호입니다. 닭띠입니다. 닭띠.
<laughs> 마다님은 요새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전요 최근에 난노끼님의 유튜브 후배가 됐습니다. 유튜버 <laughs> 후배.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낚시 컨텐츠로 입질 왔다.
오.
제가 진짜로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컨텐츠인데 이제 마음 맞는 사람을 찾는 게 되게 오래 걸렸어요.
그러면 그 콘텐츠 안에서 어떤 것들을 보여주고 계시나요?
네. 입질 왔다를 통해서 이 필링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 필링, 제가 낚시를 갔을 때 이 느끼는 감정과 답답함이던가 힐링이던가 이런 감정에 만질 수 없는 그 필링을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싶은데 그게 가장 어렵더라고요.
대리만족.
대리만족도 될 수도 있고요. 뭐 행복이 될 수도 있고 낚시를 해보고 싶다는 마음을 줄 수도 있고. 근데 뭐 누구는 너무 늦었다, 누구는 아직 이르지 않냐 하는데 지금보다 좋은 타이밍은 없는 것 같습니다.
멋있는 말이네요.
그래서 열심히 입질 왔다 The Chase. 영문 번역은 제가 직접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어 하시는 분들 그 영어 번역을 읽으면 진짜 엄청 웃겨요.
네.
<laughs> 제 슬랭어던 제 말투 그대로 다 제가 직접 번역하는 거라.
네. 그럼 외국 분들도 유입을 시키고 계신 건가요?
아, 저는 외국의 콜라보도 이미 세팅해놨습니다. 시간의 문제일 것 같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단순히 낚시만 보여준다기보다 뭔가 메시지도 좀 전달하고 싶다.
네. 아, 그런 메시지들도 많이 담겨 있어요. 좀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기엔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제 모습 자체가 좀 메시지의 한 일부이지 않을까. 제가 걸어온 환경, 걸어온 길 이런 부분들을 뭐 많은 산들을 넘어서면서 좀 이제서야 이 컨텐츠를 보여드림으로써 방송 안에서 컨텐츠 안에서도 이런저런 대화들이 오고 가는데 그럴 때마다 좀 놓칠 수도 있는데 이런 메시지들이 사이사이에 많이 있습니다. 낚시 컨텐츠보다는 낚시와 예능과 힐링 세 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도시어부 컨셉인가요?
아, 도시어부랑은 많이 달라요. 도시어부만큼 제가 할 수는 없죠. 형님들이 없으시니까. 근데 그만큼 안 되더라도 최선을 해야죠.
<laughs> 네.
제가 그때 당시에 항상 담당했던 조금이더라도 그 퍼센테이지만큼은 제가 여기서는 활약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도시어부 얘기 나온 김에 혹시 그때 좀 기억에 남는 재밌는 썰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네. 네. 도시어부요. 자고 있는데 갑자기 경규 형이 뻘떡 일어나시더니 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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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소리가 나는데 제가 놀라잖아요.
네.
혹시 누가 뭐 침입했나 아니면 예, 제가 덩치도 크고 하니까 뭔가 경호원 느낌이 들고 매니저분들은 다른 숙소에 있고 일어나갖고 왜 무슨 일이세요 형님?
네.
형님이 일어서서 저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돌으시더니 방으로 다시 가서 주무셔요. 그럼 저는 이게 뭐지?
<laughs>
뭐 하시는 거지? 장난치시는 건가? 몰래 카메라인가? 몰래 카메라 하셨잖아요 옛날에.
아, 예.
그래서 아 개인 촬영 시작하시나 했는데 그 다음날 뭐 물어보니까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아, 프로 방송인 다르네요.
아, 프로 방송인은 방송이 멈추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논스톱인 것 같아요.
아, 거기서 많이 배우셨겠네요, 이 방송을.
그게 제가 바보인가 봐요.
왜요?
저도 배웠을 수도 있고 안 배웠을 수도 있는데 의도적으로 막 배우는 건 없었던 것 같은데 인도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게 저를 만든 것 같아요. 덕화 형님, 경규 형님, 왔다가 가시는 이런 다른 다양한 연예인분들, 또 PD님 그런 부분들이 많은 인도를 해주지 않았을까.
네. 그럼 그 형님들께 영상 편지 한번 가능하신가요?
네. 가능은 하죠. 형님들 보실지 모르지만 가끔 연락드리긴 하는데 덕화 형님 너무 보고 싶습니다. 우리 또 식사 해요. <laughs>
경경님.
경규 형님은 그리고 덕화 형님 너무 보고 싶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고 가끔 전화드리거든요. 큰 거 잡으면 제가 전화드려서 어디요?
오.
뭐 이러시거든요. 항상 챙겨주시고 도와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규 형님은 이제 낚시 컨텐츠 시작하신 걸 봤거든요. 갓경규의 그 아마 대마도 가셨을 거예요. 돌돈 잡으시고 다 지켜본대. 챙겨봅니다. 챙겨보고 너무나 응원하고 저의 응원이 필요하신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사실 경규 형님은. 근데 너무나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조심히 낚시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근황을 낚시 얘기해 주셨는데 음악은 안 하시나요?
네. 근데 나는노키 시청자 여러분, 저희 컨텐츠 사랑해주세요.
<laughs>
입질 왔다 연동될 수 있어요. 알겠죠?
여기
난노키님이 다른 컨텐츠 시작하면 제가 꼭 이제 출연해드린다고 약속했으니까 이제 제 채널도 넘어오세요.
그러면 저희 콜라보 하는 건가요?
해도 되죠.
저희 출연진들 다 모아갖고 다 같이 거기 입질 왔다 가도 되나요?
입질 왔다 낚시 제가 모시겠습니다.
<laughs>
채널 이름은 오피셜 마이크로닷이에요.
여기 띄워드리겠습니다, 이쪽에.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음악은 요즘.
음악.
<laughs>
제가 음악하는 사람인지 가끔 까먹어요. 진짜로 한 8년 동안 한 번은 과연 그만둘 뻔한 적은 있어요. 너무 힘들기도 하고 목 수술을 했는데 이게 그런 상황들 때문에 제 몸에 열의 변화가 와갖고 혹이 크게 두 개가 생겼었어요, 목에. 이건 뭐 짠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상하게 막 BGM 깔지 마세요.
네.
어쨌든 혹이 두 개 생겨서 수술을 했는데 그때 목소리가 다시 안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그때 이제 My Story EP를 마지막으로 만들었는데 그걸 들으면 제 목 상태가 되게 안 좋아요.
네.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은 노래들이 많거든요. 근데 어떻게라는 노래 그 담긴 앨범인데 그때 이제 이제 끝이구나, 나는 이게 운명이구나, 이 상황도 상황이고 그냥 나는 이런 거 하면 안 되겠구나 했는데 결국 돌아왔어요. 그 대신 높은 음을 못 가요. 가성이 없어요.
<laughs> 근데 원래 노래라기보다는 랩하시던 분이시잖아요.
이렇게 돼요. 네. 아, 맞아요. 근데 진짜 다양하고 많은 노래들을 제가 만들기 시작하면서 melodical한 부분이든 뭐 발라드 팝이든 R&B든 다 접하게 됐어요. 방구석에서 노래만 만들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그쪽도 터치하고 이쪽도 터치하고 다 자유로워졌어요.
네. 아, 그럼 요새는 힙합만 올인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들을 좀 섭렵하고 공부하고 계신다는 거죠?
왜냐면 만약에 피처링이든 아니면 노래를 만들어 드릴 때는 세상은 좀 그럴 거예요. 이 새끼가 누굴 만들어줘 노래를. 어쨌든 있어요. 이름 말하긴 좀 그렇지만 그럴 때는 이제 랩만 존재하는 건 아니니까.
음.
그리고 저는 이제 진짜 느낀 게 진짜 level up을 했을 때가 남의 노래 만들 때였어요.
네.
그러니까 저의 주제와 저의 테마에서 벗어나서 다른 사람의 라이프를 적어준다는 게 저에게는 너무 새로운 백지 같은 느낌이었어요.
음. 어.
항상 여기에 껴있다가 막 블락이 오고 막 뭘 하다가 다른 사람 노래를 만드는 순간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 막 OST든 뭐든 막 이렇게 와, 너무 즐거운 거예요. 아, 즐거웠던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제 음악을 하다 보니 더 자유로워졌죠. 그러니까 항상 막 빠바바바바박 이러는 것보다 이제는 해야 될 때만 하고 노래 전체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음. 아.
이제는 verse 1, 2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노래?
어.
뭐 그런 지 좀 됐지만 너무나 당연한 걸 수도 있지만 이 말이 근데 그거를 좀 뭐 늦게 깨달았을 수도 있고요, 제가.
그럼 지금 현재는 뭔가 래퍼라는 느낌보다 올라운드 뮤지션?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사실 제가 활동하면서 그냥 지워진 딱지들을 붙여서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뭐 제가 이거다, 이거 이렇게 봐주세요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생각해 주시고 들으시고 봐주신 분들이 정하는 부분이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거에 대해서 뭐 기분 나빠 해본 적도 없고 나쁜 댓글 읽어도 기분 나쁘진 않아요, 이제.
네. 네. 음. 음.
<laughs>
<laughs> 아, 근데 방송짬이 되시니까.
그런가? 아니요, 한번 깨졌으니까. 한번 진짜로 죽고 싶고 죽을 뻔한 적까지 지하까지 내려가 봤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제정신은 아니에요, 저는 솔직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죠.
터닝 포인트가 한번 생겨서?
그때 턴을 안 하면 죽는 거죠, 뭐.
음. 아,
근데 그러지 못하고 그러지 않았으니까 어떻게 해요? 위로 가야죠. 그 위로 가면서 밑을 치는 사람들이 보이고 닿으면 같이 다시 끌어올려주는 뭐라 해야 되지?
그렇죠.
역할이 되고 싶기도 한데
음. 그 뭔가 좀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다.
선한 만남의 문만 열어주셨으면 좋겠고 주님이, 그리고 저도 모든 기회가 다가올 때 선한 마음으로 다가갔으면 좋겠어요. 다가오는 기회들이 선하지 않더라도 제가 선한 마음으로 접하면 그런 잃지 않는 전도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음.
그렇다고 해서 막 예수 믿으세요 막 그런 바이브는 아니에요.
멋있다.
이상하게 보지 마세요, 나는노키 사람들.
그러면은 그렇게 지금 힘든 상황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좀 해주실 말씀, 조언 같은 게 있나요?
네. 네, 있죠. 힘들 때 확실히 힘드세요. 어둘 때는 밝은 빛만 바라지 마세요. 저처럼 제가 했을 때처럼 옛날에 없어요. 그런 거는. 옆 사람도 주지도 않고 떠난 사람이 너무나 많고, 근데 그럴 때 바라는 게 닿지 못할 곳이면 더 힘들어져요.
네.
그럴 때 극복을 해야 돼요. 뭐 믿음이 필요하신 분들은 믿음을 찾으세요. 올바른 믿음, 올바른 복음이든 뭐가 됐던 간에. 중심을 못 잡을 때는 안의 중심을 찾아야 돼요. 초점을 잃으면 안 돼요. 그러면서 이상한 데 새고 그러는데 안에부터 중심을 잡을 줄 아는 사람은 밖에서 아무리 치우쳐도 해도 중심만 잡을 수 있으면 어디든 볼 수도 있고 결정력이 흐트러지지 않고 그 선을 지킬 수 있는 중심, 삶의 선, 누구든 간에.
네.
이거 나왔을 때쯤에는 꼭 이게 태그해 주세요. 시편 150까지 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그 이승철 형님의 형수님이 만드신 복음의 전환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선한 마음으로 시편에서 나오는 모든 편을 노래화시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거기 단체 프로젝트에서 이제 시편 14편은 이제 제가 솔로곡으로 나와요. 뮤직비디오 다 찍었고 CCM인데 이게 CCM인가? 라는 생각.
그런 느낌으로.
네, 그리고 또 제가 CCM 앨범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는 정말 틀을 깨고 싶은 CCM 앨범을 준비하고 있어요. 좀 막 주 이런 느낌보다는 그 느낌도 너무나 좋지만 팝과 R&B, 힙합을 섞을 수 있는 틀을 깨는, 제가 절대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선한 마음을 갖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음악을 만들고 싶은 욕심과 마음을 가졌어요.
네.
이제는 이게 뭐 죽는 사람을 살리자 그런 느낌은 아닌데 죽어가는 에너지만은 좀 더 영양가를 줄 수 있는, 그렇다고 해서 모든 노래에 뭐 욕이 안 들어간다 그런 약속은 할 수 없어요. 베이스가 힙합이기 때문에. <laughs> 근데 욕보다는 더 강력하고 더 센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많더라고요. 어렸을 때는 그거밖에 몰랐지만. 이제 여기는 바닥 매트가 있어요. 바닥 매트 빼면 이제 우리의 뮤즈 아티스트톡의 라이브 클립을 촬영하는 곳이에요. 근데 아티스트 분들 컨텐츠 찍기 좀 버겁고 그런 상황을 갖출 수 없는 아티스트라면 우리 뮤즈 아티스톡을 구독하시고 좋아요 하시고 댓글 하시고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여기에서 우리가 촬영해드린 다음에 올려드릴게요. 르아 크리에이티브 채널에 무료로 해드리죠.
무료인가요? <gasps>
홍보를 해드리는 거죠. 아무나 해주는 건 아니에요. 이게 맞아야 돼요.
오.
막 fuck fuck shit shit 하는 사람이면 안 될 가능성이 조금 많긴 한데 뭐 될 수도 있고요.
네.
<laughs>
그럼 혹시 크리스찬이어야 되나요?
그러진 않습니다. 다 무료로 다 해드린다 할 수 제가 없는 게 대표님이 정하시는 거니까 <laughs> 네, 저 마음 같으면 다 해드리고 싶습니다.
방금 말한 거는 그 대표님과 협의가 된 내용인가요?
네. 네, 저한테 따로 물어보셨어요. 이렇게 좀 컨텐츠를 찍어야 되는데 조금 그런 상황들이 힘든 아이던가 아티스트가 있으면 우리 채널에 섭외해서 토크는 아니더라도 일단은 라이브 클립은 찍어준 다음에 우리 채널에 올리자.
네.
왜냐면 우리는 플랫폼이 있으니까.
엄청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제가 어렸을 때 형들이 rapping crew에 있었어요. 다듀 형들이 1집 택시 드라이버 투어를 하고 있었는데 뉴질랜드 공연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형들 크루가 냈던 앨범에 제가 피처링으로 그냥 랩을 시켰어요, 꼬맹이를. 근데 그거를 이제 한 곡, 두 곡 정도 했는데 그걸 라이브로 했어요. 오프닝으로. 다듀 오프닝. 그래갖고 그때 다듀 형들의 매니저 형 LJ. 근데 LJ 형님이 이제 사장님이랑 다시 오셔서 저를 스카우트 해주셨어요. 그때 제가 9살인가 10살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국 왔는데 도끼 형은 그때 제가 알기로는 부산에서 올라와서 조피디 형님들이랑 함께 있다가 어쩌 CD를 돌리고 있었어요. 그 회사들에. 그러다가 갑엔터테인먼트에 저랑 이제 타이밍이 맞아갖고 그렇게 같이 올블랙으로 최연소 두오.
와. 그때 당시 반응이 어땠죠?
좋았어요. 반응은 좋았어요. 막 싸이월드 1촌 막 되게 유명한 사람들이 있고. 근데 제가 이제 외국에서 자랐다 보니까 누가 유명한지도 모르고 막 그때 맨날 막 누나들이 그때 막 도토리 많이 보내주시고 그때 범키 형이 그래서 막 이제 범키 형이 데뷔하기 전이니까요.
아, 그쵸, 그쵸. 네.
형 노래 하나만 해서 도토리 다 드리고 막 이 형들한테 다 드리고 막 그랬었어요. 도토리 주신 분들 누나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갑자기?
예, 감사 인사가 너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얼마나 늦었죠? 감사 인사가?
20년 됐네요.
그러면 도끼 형님과 연락을 계속 하시나요?
아니요. 못한 지 오래됐습니다. 하고는 싶습니다. 보고 싶어요.
자연스럽게 그냥 각자의 길을 가게 된 거죠?
모든 게 자연스럽지 않을까요? 인생에서.
마다님, 그거 보셨나요? 쇼미 공지 뜬 거?
쇼미더머니 지원이요?
네.
네. 저번에 우리 사전 미팅 할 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네.
<laughs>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네, 봤어요.
<laughs> 혹시 그거 나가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나갈 생각이 있던가 안 나갈 생각이 있던가 둘 다 뭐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기회가 된다면 감사히 열심히 해야죠.
아직까지요? 그럼 아직까지는 보류 중이라는 말씀이시겠네요?
아니요, 일단 방송이 나간다는 확정이 없는데 어떻게 나간다 해요.
어?
방송 자체가 확정이 나야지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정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아. <laughs> 그럼 네.
근데 어떻게 됐든 간에 열심히 임하겠다는 거죠.
확정이 된다면 나가겠다.
그럼요. 나갈 수도 있다. 뭔 일이 생겨서 제가 죽으면 못 나가죠.
그럼 거길 나감으로써 어떤 기대 효과를 생각하고 계시나요?
네. 아무 기대 없어요. 뭐에 기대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누구한테 기대지도 못하는 성격이라서 뭐 기대감 없어요. 그냥 열심히 즐겁게 요즘 플레이어분들과 인사할 수 있는 좋은 기회지 않을까.
예전에 쇼미더머니 4 나가셨잖아요.
네. 네.
그때 어디까지 올라가셨죠?
그때 대웅이 형한테 졌을 거예요. 8강?
혹시 떨어진 이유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뭐 대웅이 형이 더 잘해서죠. 너무 잘하잖아요, 블랙넛 형이.
아, 그쵸.
네.
잘하죠.
그럼 누구한테 물어봐도 뭐.
<laughs>
네.
근데 제 생각에 마다님이 그렇게 막 그분한테 밀릴 거라고 생각은 저는 안 하는데.
그때 형님이 그런 심사위원이었어요, 저. 아, 진짜 너무 응원했죠. 대웅이 형도 처음부터 같이 했고, 저는 한국 문화에서에 대해서 잘 몰랐고 대웅이 형 따로 만나고 식사하고 막 너무나 감사한 형이어서, 그리고 몇 년 전에 사실 조용히 지낼 때 생일 파티를 우연히 하게 됐는데 대웅이 형이 오셔서 그 생일 자리 밥을 내주셨어요.
네. 네네. 네. 네네. 오.
그 구명조끼를 선물로 해주셨어요.
와.
감사합니다, 형. 그 형은 진짜 천사예요.
주위에, 좋은 사람이 많네요.
대웅이 형이 좋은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진짜.
보여지는 이미지하고 다르게?
그거는 보여지는 대로는 형이 보여주는 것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근데 그 형은 진짜로 따뜻하시고 살짝 부끄러움이 있으시지만 진짜 좋은 형.
네. 저는 이제 그분 랩하는 모습만 봐갖고 살짝 무섭다 약간.
미치죠? 아, 그래요? 맞아요.
근데, <laughs> 그럼 혹시 쇼미 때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신가요?
무서워요, 랩할 때. 잘해서. 형님들이 범벅할 때
판단을 잘못했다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고 둘 사이에서 탈락자와 합격자를 번복을 해야 될 것 같아. 번복을 해야 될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그때 뭐가 뭔지 몰랐어요. 저는 이게 무슨 일이지? 이 범벅의 뜻이 뭔지도 몰랐고, 그냥 와, 이게 촬영장 갔는데 촬영해야 되는데 막 졸려 죽겠고 밤새 며칠 동안 몇 주 동안 잠을 안 자서 이렇게 난 랩할 준비가 돼 있는데 점점 이제 흐리흐리해지는 거죠. 기억도 흐리흐리해지고 와, 나 젊어 어떡하지 하는 상황에서 갑자기 아무도 뭔가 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대웅이 형이 와서 펀 던지면서 랩을 하고 나갔어요. 근데 진짜 가셨어요, 형이. 그래서 나는 이게 무슨 상황이지? 우리는 이제 단체곡을 하러 왔는데, 그래서 그때 난리였었죠. 저는 추후에 알았어요, 이게 어떤 상황인지. 저는 그 속에서 막 분위기가 싸하니까 그냥 베이식 형하고 이런 형들이 그냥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때 뭐가 뭔지도 몰랐었어요, 사실. 전 사실 아무 생각 없이 쇼미더머니 나갔었어요. 뉴질랜드에서 너무 열심히 방구석 MC 하다가 체스 형이 이제 나가라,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 한국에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
네.
나갔는데 저는 너무 즐거웠어요. 지금 이제 왔다 촬영하는 것처럼 새로운 존재들을 알게 되고 BY 같은 친구를 알게 되고 오웬 형도 그때 보고 양호원은 그때 boom bap으로 진짜 말도 안 되게 랩을 하는데 막 와, 미쳤어요. 저는 이게 막 와, 매일매일이 새로움을 알게 되고 새로움을 겪고 경험을 하면서 저도 똑같이 성장을 하는 그 몇 달이었어요.
네. 근데 쇼미 나가기 전에도 인지도가 좀 있으셨잖아요.
쇼미 전에는 인지도는 모르겠어요. 올블랙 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후에도 살짝씩 음악을 좀 하셨잖아요.
그때 버즈가 좀 생겼었어요. 그 오마주하고 For the Road to Riches라는 뭐 유튜브로 인해서 그때 그래서 미국 갈 뻔했어요. 서브 계약으로. 근데 이제 그때 매니저 했던 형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쨌든 안 가게 됐어요. 다 운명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도시어부까지 갔고 나 혼자 산다 갔고.
그렇죠.
아, 근데 이거 flex가 아니에요. 이거 flex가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편집하면 안 돼요. 그냥 갖구라는 말을 내뱉었는데 저도 뭔가 멋있었는데 이게 지금 나올 이야기가 아닌데 뭐 어쨌든. <laughs>
<laughs> 여기 어디로 데려가시는 거죠?
제 옆방 쓰는 동생이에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시죠?
네, 저는 조두희라고 하고 프로듀서하고 재호 형이랑 작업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
<laughs>
예.
저의 그 CCM 앨범 타이틀곡 이제 비트 찍은 동생이에요.
네.
네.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들려드리자.
네.
그래도 한 10초 정도는 내보내주시지 않을까?
좋습니다. 이거 발매 언젠가요?
저작 9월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거 홍보해드려야죠.
근데 이것 좀 해주라. 나 화장실 너무 급해.
뭐요? 이거 뭐를 해줘요?
그걸?
바로 완료됐습니다.
네.
예.
갑자기 <laughs> 주인공이 바뀌었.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네. 네.
혹시 언제 출연하실 건가요?
<laughs> 저는 진짜 감독님이 불러주시면 뭐, 네.
<laughs> 언제든지?
알아서 편집하시겠지만 분량이 애매하실 것 같으면은 그 상은이 그 루안이랑 묶으셔도 상관없고.
네. 아, 두 프로듀서를 한 번에?
예. 그래서 사실 영민이 형, 시간이로 님도 재출연을 <laughs> 하셔서 세 명이서 분량을 뽑으셔도 뭐, 예. 재밌을 것 같아요. 재호 형 똥 싸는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laughs> 꽤 오래 안 오네. 마다님, 근데 저를 이 방으로 부르신 이유가 보여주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아니요, 피디님이 너무 안 들어오시려 하길래 더 데리고 오고 싶었어요, 사실. 예. <laughs>
살짝 상처가 되는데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거보다 일단 두이를 소개해주고 싶었고, 어쨌든 저보단 얘가 미래니까 그래서 되게 음악을 잘하고 많은 음악을 같이 했는데 우리가 지금 믹스를 하고 있는 노래가 역대급이에요.
네. 네. 음.
얘 베스트 작품이라 생각하고 저희 CCM 앨범의 타이틀이 됐고, 이 노래 피처링은 이제 저의 뉴질랜드의 고등학교, 사립학교가 아니에요. 그냥 학교 다녔어요. 근데 그 학교의 후배예요.
네.
원주민 친구 리판인데, shout out 리판이, 이것도 태그 걸어주세요. 이 친구가 영국에 갔는데 음악에 올인을 했어요. 직업 다 그만두고 와이프랑 영국 갔는데 딱 1년 동안 음악을 열심히 해보겠다, 모아놓은 돈으로.
네.
그 다음에 다시 직장 생활 하겠다 했는데 이 친구 목소리가 진짜 말도 안 되고 요즘 되게 핫해지고 있어요.
음.
뭐 영상 하나 올리면 조회수가 그냥 10만 넘고 연예인들 막 푸시캣 돌스 막 그 니콜 스와싱가 댓글 적고 막 난리 났어요.
<gasps> 네. <gasps>
근데 이 노래가 CCM 곡인데 그런 vibe의 노래예요. 너무 deep해졌지만 이게 너무 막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개 좋아요.
I try to make it on my own. I can't do this all alone. Lord, you found me in the morning. Through you let me through the night.
Me through the night.
'Cause I'm a born sinner, I be running from the devil. Time to call upon his name for the spiritual battle. The breath of life seeds to sacrifice. Jesus Christ, he's the King of Kings, kept me alive. Hardest bar, Romans 16:20, amen. Then I asked for a break, he said, let's go.
오!
Then I asked for money and I became broke. Then I asked for love.
오!
Sorrow, won't you hold me close?
여기가 지려요.
Is you. I try to make it on my own. I can't do this all alone.
이게 CCM이에요? 팝스러운 완전 그 느낌과 그 변조될 때 와, 소름 돋았어.
네. 네. 좋죠.
와.
잘하시는데요?
아, Let's go!
<laughs>
이 노래 제목은 Sinner일 거예요. 죄인, Sinner. 1절은 좀 더 힘이 실리고 좀 무거운 가사인데 그걸 번역해서 보시고 구절들 보면 되게 잘 만들었고 2절은 좀 더 개인 이야기고.
네.
그래서 어젯밤에도 이걸 믹싱을 하다가 사실 제 2절에 8마디를 자르더라고요.
왜요?
형은 할 말이 너무 많다. 그만 얘기해라.
마다님이 좀 평소에 말이 많나요?
말이 엄청 많죠. 그리고 숨겨진 울분이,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말 많죠. 울분이가 뭐야?
울분 like anger?
아, anger! 나 있어? 그런 게?
아, 그럼 나오신 김에 미담 한 번만 해주세요. 미담.
저희가 아프리카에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우물을 설치하러 갔었는데 그 스와트담이라는 지역인데 거기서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이제 거기 아이들이랑 놀아주고 집집마다 찾아가서 간식이나 뭐 음식 같은 거 나눠드리고 정말 순수하게 열정적으로 앞장섰던 굉장히 본이 되는 사람입니다.
기도해주고.
보이는 것보다 이런 여리고 섬세하고 케어해주는 게 굉장히 많은 형인 것 같아요. Yeah, bro.
좋게 또 더 말해야 이럴 때 말이 많아야지.
그럼 둘이 포옹하는 걸로 마무리 지어볼까요?
<laughs> 여기서요?
네.
아, 오케이, 퐁, 오케이, 퐁.
이 친구는 호주에서 자랐어요. 힐송 칼리지 나왔고.
아, 그래서 발음이 다르구나.
퐁! 네. 네.
같이 밥 먹으러 가자.
네, 가시죠.
좋아요. 네.
이거 저장하고.